그럼 문재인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잘하는 거 내가 볼 때는 잘해요.
있는 사람 걸 뺏어다가,
없는 사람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
세금을 많이 내게 해가지고 없는 사람 도와주고 있잖아요 지금.
내게 해가지고, 어,
지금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이잖아요 지금.
예.
그게 다 국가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돈 걷어가지고 있는 사람 빌딩 돈 많은 사람들 세금 많이 내게 해가지고
아,
세금을 많이 내게 해야지.
그럼 우리 형님은 그러면, 카드 안 받아요? 받아요?
카드 받지.
카드 받아요?
어.
그럼 세금 더 내도 좋아요?
아니 우리는 카드 끊는 게 별로 없어.
아, 카드를 끊어야지. 100% 카드를 끊어서 세금을 더 내야죠. 더 내야 진짜 더불어 사는 세상 아닌가요? 그건 싫어요, 또?
카드 많이 안 끊어 우린.
아, 더 내야죠, 세금을. 아, 카드를 받아야죠. 왜 카드 왜 안 받아요?
이걸로 줘 이걸로.
현찰로요?
아니 텔레뱅킹인가 뭐.
텔레뱅킹으로. 그거 다 탈세지, 탈세. 세금을 내야죠, 형님이. 세금을 다 내시고 복지를 원해야죠.
몰라 나는 아침부터 강의 듣기 싫고.
강의 듣기 싫다고요?
앉아. 앉아.
그러니까 본인은 세금 내기 싫고 남 보고 더 내라.
앉아. 앉아봐.
와, 그게 바로 어떤 논리냐? 그게 바로 저거예요. 그게 바로 북한에 말하는 빨갱이들이 하는 논리예요. 부자가 싫다. 형님 그러면 그동안 부자들 이랬잖아요. 제네시스, 에쿠스, 벤츠 이랬잖아요. BMW하고.
앉아서 이게.
말도 하기 싫어요, 진짜. 실망이에요. 부자가 뭐가 싫어요? 형님하고 나하고 부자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우리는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그러면 세금을 내야죠, 형님도. 왜 카드를 받아요? 카드 안 받아요, 왜?
카드 받지.
100% 100% 다 받아야죠.
안 받으면 난리 나.
100% 받아야죠. 왜 안 받아요? 현찰 받고 그러면 안 되죠. 100% 받고 세금을 내야죠. 더불어 함께 민주 이런 말은요, 다 개소리예요, 개소리.
아유, 아침부터, 아이.
그만 얘기하자고요? 아니, 형님 나라 망했어요, 형님. 알아요? 그 나라 망한 거?
몰라.
뭘 몰라요?
미워.
부자가 뭐가 싫어서 그래? 부자가 세금을 언제 안 냈습니까? 부자한테 너무 걷어내는 거예요, 지금. 부자가 돈을 쓰러 오지 않잖아요. 부자가 싫다고요? 그러면 이거 그지보다 그지만 부자 오면 왜 일을 해요? 부자 오면 일하지 말아야지. 부자가 우리 먹여 살려주는 거예요, 형님.
알았어. 알았다고요.
다음에 투표할 때 어디 뽑으실 거예요? 민주당?
투표 안 해.
투표 안 해요? 그러면요, 앞으로 살아있는 사람들, 앞으로 지금 태어날 애들하고 젊은 청춘들 영혼을 뺏어버린다 그 말씀이십니까? 투표 안 한다고요?
투표 안 할라, 기권.
기권이요? 국민 주권을 포기하는 거예요? 이번에 내 말 듣고 자유한국당 뽑으세요. 내 말 듣고 나를 위해서라도 제발.
알았어.
자유한국당 뽑아야 돼. 나라 큰일 났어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종북 주사파들이 정권 잡고 있어요 지금. 종북 주사파 정권 아세요?
알았어, 알았어.
부자가 싫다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위험한 말이에요 형님 그거는.
알았어, 알았어.
싫다는 게 아니라 돈을 뜯어서 저기 뭐 복지에 쓴다는 얘기지.
복지예요? 무슨 복지요?
노인 복지.
노인 복지요? 그 노인의 아들들은 직장에 잘려갖고 집에서 놀고 있는데 주 52시간 때문에 나라 망했어요 지금. 자영업자들이 다 작살나고 종로 가잖아요? 그 좋은 사거리에 있는 자영업자들이 다 작살나고 지금 임대 임대 써놔서 임대 임대. 부자한테 뺏어다가 그지 주는 거는 그거는 북한에서나 통하는 빨갱이 논리예요 그거는.
아이, 알았어.
그 형님은 그러면 삼성이나 이재용 형님은 삼성 싫어하겠네요. 삼성이나 현대.
아이, 그 얘기하지 마.
형님 내 말 듣고요.
그래, 그래.
부자를 욕을 하면 안 돼요 형님.
욕하는 게 아니야.
문재인 잘하고 있다고요? 부자들 돈 뜯어다가 없는 사람 도와주니까? 형님 돈 뺏어다가 돈 주는 거예요 형님. 형님도 그럼 카드 다 받아요 그러면.
아예 얘기하지 마. 야, 이거 진짜 아침부터. 가, 얼른 빨리.
형님도.
가, 얼른. 아이, 진짜 아침부터.